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통해서 여러분과 더욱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목사의 말씀창고의 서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13장 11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어제의 말씀에 이어서 또 다른 짐승이 등장합니다. 이 짐승은 땅에서 올라옵니다. 두 번째 짐승은 첫 번째 짐승을 대신하며 권세를 휘두릅니다. 첫 번째 짐승보다 더 큰 이적을 보이고 또한 사람들에게 우상을 만들게 하고 사람들에게 표를 주면서 그들을 억압합니다. 성도들은 이 짐승의 표를 지혜롭게 분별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많은 이단들이 사용하는 짐승의 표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오늘 11절 말씀을 보면 또 다른 짐승이 등장을 합니다. 이 짐승은 어디에서 나올까요? 첫 번째 짐승이 바다에서 나왔고 또 다른 짐승은 땅에서 올라오는 것을 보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짐승의 특징은 뿔이 있는데 이 뿔은 어린 양처럼 뿔을 가졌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린 양처럼 가졌지만 어린 양은 아닙니다. 닮았을 뿐입니다. 어린 양은 7뿔을 가졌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짐승은 두 뿔을 가졌습니다. 외형은 어린 양인데 말하는 것은 용과 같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닮거나 예수님을 빙자한 세력이 땅에서 등장한 것입니다. 이 두 번째 짐승이 성도들을 미혹시키고 있습니다. 이 짐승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이 짐승은 12절을 보면 자기를 경배하는 것이 아닙니다. 치명상에서 낳은 그 첫 번째 짐승을 경배하게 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2장부터 진행되는 내용들을 살펴보십시오. 용은 첫 번째 짐승에게 권세를 줍니다. 첫 번째 짐승은 두 번째 짐승에게 권세를 줍니다. 두 번째 짐승은 우상을 만들어 첫 번째 짐승에게 영광을 돌리고 경배하게 만듭니다. 이 일들을 살펴보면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역을 그대로 흉내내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모든 권세를 예수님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령을 약속하시고 성령을 보내어 주셨습니다. 성령께서 오셔서 하신 일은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시고 모든 믿는 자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는 일들을 감당합니다. 이 일들을 대조해서 살펴보면 용과 짐승 또 두 번째 짐승이 하나님께서 하신 사역을 매우 비슷하게 흉내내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흉내내면서 사람들을 미혹하는 것이죠. 어떤 이단에서 있다가 오신 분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려보니 교회의 예배 순서와 자신들의 그 의식의 순서가 똑같다는 것이었습니다. 앞에 노래 부르고 누군가가 나와서 대표적으로 기도하고 그리고 강연, 헌금하는 시간도 있고 마지막에 노래 부르고 교제하면서 하루를 보낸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단인지 아닌지 구분을 못합니다. 다 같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 다니는 성도들도 겉으로는 구별이 안 되는 이단에 속고 있습니다. 오늘 저도 어떤 이단에서 집회를 한다고 메일을 보낸 것을 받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미혹되고 또 속고 있습니다. 교회처럼 보이지만 교회가 아닌 이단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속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13절을 보면 그가 사람들 앞에서 큰 이적을 행했는데 심지어 불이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오게 했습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기적들을 행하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미혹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기적들에 속지 마십시오. 진정한 기적은 십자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이 되신 것, 하나님의 아들이 죄인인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그 스스로가 목숨을 버리신 것, 그리고 부활하신 것, 죄인인 우리를 위대하신 하나님이 사랑해서 구원해 주신 것, 그것 외에 더 큰 기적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단들의 교주들 중에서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스스로 목숨을 버리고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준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들을 미혹시키고 오히려 자신의 배를 불릴 뿐이죠. 그것이 예수님과 짐승의 차이입니다. 불이 떨어지고 온갖 화려한 기적이 일어나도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미혹해서 지옥으로 이끌어가는 것이라면 그 기적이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그것은 거짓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14절을 보면 그는 첫 번째 짐승 앞에서 행하도록 허락된 이적들을 가지고 땅에 거하는 사람들을 현혹하며 말했습니다. 이적으로 사람들을 현혹했다는 말이 본문에 반복돼서 등장합니다. 둘째 짐승의 기적은 첫째 짐승 앞에서 이루어집니다. 사람들을 현혹하는 것이고, 그리고 살아난 짐승을 위해서 우상을 만들라며 엉뚱한 것을 경배하도록 만들죠. 15절을 보면은 또 기적이 나옵니다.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서 말하게 하고 경배하지 않는 자들을 죽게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두려움과 공포로 사람들을 지배합니다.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생기라는 말은 숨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하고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마치 영화의 좀비가 움직이지만 진정한 생명을 가진 것은 아닌 것처럼 숨을 받아서 움직이지만 하나님이 주신 진정한 생명이 아님을 본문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생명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은 하나님을 흉내낼 뿐이지요. 16절에서 17절 말씀을 보면 이 짐승이 표를 주며 자신을 따르는 자들과 그렇지 않은 자들을 구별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인쳐 주셨습니다. 그러자 짐승도 자기 사람들을 구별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것을 이번에도 똑같이 흉내내는 것입니다. 이 표로 물건을 사고 팔게 하는데 그 표가 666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로마 시대 때는 물건을 거래하기 위해서 필요한 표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요한이 여기에 배경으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작은 사람이나 큰 사람이나 부유한 사람이나 가난한 사람이나 모든 사람들에게 표를 받게 해서 누구든지 물건을 사거나 팔 수 없도록, 표가 없는 사람은 그 일들을 하지 못하도록 했다는 것이죠. 그 짐승의 숫자가 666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의 수이며 그 숫자는 666입니다. 여러분, 고대에는 알파벳으로 숫자를 나타냈습니다. 지금도 X를 10으로 읽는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게마트리아라고 합니다.
본문에 기록된 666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당시의 로마 황제 네로를 게마트리아로 표시한 것입니다. 네로의 표기 방법에 맞춰서 어떤 지역은 660으로 표현한 성경도 있습니다. 알파벳의 숫자에 맞춰 보니 666으로 기록한 곳도 있고 660으로 표현한 곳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학자들은 네로를 직접 표현하지 못하는 당시의 상황에서 네로를 암시하는 표현으로 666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당시에 성경을 읽는 성도들은 666이라는 숫자를 보면서 네로를 암시하는 것임을 누구나 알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6은 불완전한 수입니다. 7에서 하나가 빠졌기 때문입니다. 불완전한 수 3개가 모였습니다. 3은 완전수입니다. 불완전한 것이 3개가 완벽하게 모여서 완전히 하나님을 대적하는 존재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을 흉내낸 악의 모습인 것이죠. 이 표를 받은 사람만이 물건 거래를 할 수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짐승의 표는 거래의 상징이었습니다. 짐승의 표가 있으면 부와 명예를 얻고 먹을 것을, 필요한 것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 표가 없으면 먹을 것을 얻지 못하고 필요한 것을 얻지 못했습니다. 사탄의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너희에게 먹을 것을 주는 존재는 바로 나다. 내 말을 들어라. 라는 것이죠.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자리를 자기가 대신하고 표로 사람들을 조종하고 조롱하는 것입니다. 사탄은 언제나 돈으로 우리의 필요를 가지고 우리를 유혹하고 공격합니다. 예수님이 굶주리셨을 때에도 돌로 빵을 만들어 먹으라고 유혹했습니다. 그러나 능력이 없기 때문에 직접 빵을 만들어 입에 댄 것이 아니라 주님의 능력으로 빵을 만들어 먹으라고 유혹했을 뿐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 아니라 죽지 못해서 산다고 생각하는 분이 있습니다. 먹고 살려고 자존심을 버리고 믿음마저 포기하며 사는 분들이 계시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요한은 지각 있는 사람은 세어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각 있는 사람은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십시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 수를 살펴보가 그것의 의미를 기억하고 하나님을 섬길 것인지 악을 섬길 것인지 잘 생각하고 판단하라는 권면입니다.
굶더라도 죽더라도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 잠깐의 배부름으로 영원한 생명을 포기할 것인가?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무엇이 옳은지를 기억하고 생각하며 그 길을 걸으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이 지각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어리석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세상을 분별하고 영을 분별하고 시대를 분별하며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며 바른 길을 결단하며 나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믿는 믿음의 본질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깊이 생각하고 묵상하는 지성이 요구됩니다. 그 지성과 영성이 함께 동반되며 성장할 때에 우리의 믿음이 균형 있게 성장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조금만 생각해 보아도 알 수 있습니다. 밭에 보화가 감추인 것을 안 사람은 전 재산을 팔아 그 밭을 삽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얼마나 귀한 분인지 그 가치를 아는 사람은 다른 것을 포기하고 주님만을 따라갈 것이고, 주님의 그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은 주님을 팔아 쓸모없는 것들로 바꾸어 버릴 것입니다. 오늘 하루 어리석은 판단을 내리지 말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바르게 결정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루하루 지혜롭게 바르게 판단하며 나아갈 때 그것이 쌓여서 우리의 믿음의 길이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많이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을 기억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수많은 이단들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사람들을 미혹하며 어리석은 길들로 걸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유혹했던 역사가 있습니다. 지금도 많은 이단들이 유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이 깨어서 바르게 판단하게 하시고 어리석은 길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길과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끝까지 붙잡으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목자 없이 방황하고 목회자에게 상처받은 분들 바른 목자를 만나게 하시고 또한 섬기는 교회의 목회자들이 건강한 목회를 하며 성도를 사랑하도록 기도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해 주시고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